그 지문에 등장해 보면 왼쪽 뺨에 칼자국이 있는 춘우 이렇게 돼서 이렇게 추가가 돼서 인물 설정을 그렇게 해갖고 저는 뭐 아주 작은 분량이었었는데 관심은 엄청난 관심을 보이시더라고요.
이기영 씨를 위한 배역이었죠. 당시 삼백만, 아, 삼십만 관객이 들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했던 건 다 잘 됐네요. 안 된 게 별로 없네.
어, 여태 겸손한 척 하셨다가 뭐 대놓고 이제는 뭐.
아니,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저는 그거 하나로 버티고 사는데 전 진심으로 연기해요. 음. 연기하는 게 제일 좋은 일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이렇게 풍요롭게 살 수 있는 건 정말 전 하늘에 감사해요.
네, 연기를 사랑하는 진심으로 또 가슴으로 연기하는 행복한 천상 배우 이기영 씨였습니다. 당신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자, 아시아의 천사 장나라, 그녀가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이죠?
그냥 계속 음반 준비하고요.
예. 네.
집에서 녹음실 갔다가 다시 집에 와서 자고 계속 그 생활을 반복하면서 있었어요.
음. 예.
네, 오늘은요, 음, 제 한곡 육 집, 예, 그래서 합쳐서 아시아 통합 음반으로요.
네. 음. 예.
이제 Dream of Asia라는 음반을 만들어서 쇼케이스를 하는 날이에요.
음. 쇼케이스 자리.
자, 오랜만에 선보이는 장나라 씨의 새 음반, 아시아 통합 음반이라고 하는데요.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강한 카리스마의 곡도 들어있고요.
그냥 되게 부끄러워요.
쑥스러워요.
예, 부끄럽지만 그냥 열심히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음. 작사를 다 했으면은 저작권료도 장나라 씨한테 돌아오는 거네요.
안 그래도 그게 <laughs> 오늘 얘기하는데 내가 다양한데, 노래는 다양한데 통장은 제 통장으로.
<laughs> 예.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날이 장나라 씨의 생일이었는데요. 팬들의 생일 축하도 받고요. 오래 기다린 만큼 열정적인 무대를 보여준 Dream of Asia 장나라 씨, 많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자, 스물두 번째 앨범으로 찾아온 윤수일 씨를 만나봤습니다.
숯바다 섬마을이라는 그 앨범으로 제가 전국 투어를 그동안에 쭉 해왔고요. 어, 한 오십 대 오십으로 조용한 발라드와 강한 비트의 우리 순수 대중가요.
자, 이번 앨범은 전국 투어 도중 영감을 얻은 윤수일 씨가 직접 작사, 작곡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의 순수한 내면의 음악성이 표출된 대중적인 곡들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아픔을 담은 책이기 때문에 그런 아픔을 지금 겪고 있는 한국에 있는 혼혈아들을 위해 쓰겠습니다.
네, 따뜻한 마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고요. 윤수일 씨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끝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소식이 있습니다.
네.
연예계 중계가 봄 개편을 맞이해서요.
네.
아, 다음 주부터는 토요일 밤 열 시 오 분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새로운 시간에 더욱 새로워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랄게요. 건강한 주말 보내세요.
네, 시청자 여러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은 되는 거라면 날 정말 사랑한다면 이렇게 쉽게 변하니, 그렇게 쉽게 버리니. 나여서 사랑한다면 정말 나밖에 없다면 어떻게 네가 날 안 돼 안 돼 제발. 수백 번 수천 번 물어도 난 정말 너밖에는 없어. 너 없는
사랑해, 널 사랑해. 이렇게 너 하나만을 원해. 사랑해, 너무나 사랑해. 세상 단 하나뿐인 너를.
Yeah, uh, uh. 이 세상 단 하나뿐인 그대에게 내 맘을 바치는 노래. 오직 너 하나만을 원해. 그대만을 향한 사랑의 고백.
Yeah. 주고 또 주고 내 전부를 주고 싶어. 언제든 내게 기대 너만의 쉼터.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아름다운 것. It's the love.
Yeah.
언제나 곁에 있어줘.